안녕하세요, 앨빈입니다. 입대할 때 가져가면 좋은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일단 시계. 시계는 정말 필수고 없으면 너무너무너무 불편합니다. 시계 중에서도 라이트 기능 있는 전자시계로 사세요. 라이트 펜을 따로 사도 되긴 하는데 저는 그냥 시계 라이트 기능으로 이용했습니다. 자, 시계 추천 영상 카드에 올려드릴게요. 군대는 24시간 돌아갑니다. 누군가가 잔다면 그걸 지키는 불침번도 있고 당직도 있어요. 여담으로 군대에서 시간 말할 때 5시, 6시 안 하고 17시, 18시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사회에서는 너 수업 3시야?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오후 3시겠죠? 근데 군대에서는 너 근무 3시야? 이렇게 물어보면 새벽 3시인지 오후 3시인지 몰라요. 그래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06시, 15시, 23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크림. 선크림은 저도 사회에선 잘 안 발랐는데 훈련소 때는 정말 무조건 바르세요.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진짜 햇빛을 엄청 많이 받아요. 훈련 다 밖에서 하고 입대 후 첫 일주일엔 아마 실내에서 그냥 교육 듣고 그럴 텐데 그 이후로는 진짜 하루 종일 밖에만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선크림은 PX에서도 살 수 있어요. 유명한 닥터지 선크림도 있는데 아무래도 사람이 많고 안 사온 사람도 많으면 PX에 재고가 없을 수도 있고 PX를 언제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일단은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그 다음 볼펜하고 네임펜. 훈련소에서 볼펜 딱 하나 줬거든요. 모나미 볼펜. 근데 그걸 항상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잃어버릴 수도 있고 볼펜 없으면 난감한 상황이 좀 많아요. 잃어버리면 또 눈치 보이고 또 다시 줄 수 있냐고 하면 혼낼 것 같고, 그냥 집에 남는 볼펜 몇 개 가져가서 훈련소에서 주머니에도 하나 넣어놓고 관물대에도 넣어놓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대에서도 볼펜 되게 잘 쓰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그리고 네임펜. 훈련소는 분실이 많이 일어나요. 이게 옛날에는 막 훔쳐가고 뭐 그랬다지만 지금은 사실상 누가 뭐 팬티 훔쳐가고 그래요. 그냥 잃어버리는 게 많아요. 이게 한 방이에요. 그럼 거기에 이렇게 8명, 7명 아니면 8명, 8명씩 한 15명에서 16명 이렇게 한 방에 생활하는 거예요. 이게 16명이 다 똑같은 물건을 쓰니까 구분이 안 갈 때가 많아서 모든 물건에 이름을 적어야 됩니다. 단체로 빨래 같은 거 하면 섞일 때도 있어요. 네임펜 무조건 가져가서 모든 곳에 이름을 쓰세요. 그거 잃어버리면 또 안 줍니다. 훈련소 번호 같은 것도 쓰시고. 그리고 다음은 편지지, 우표, 편지봉투, 풀. 부대에서도 편지지하고 봉투 나눠주기도 하는데 몇 장 안 줘요. 만약 부모님한테만 편지 쓸 거다 그러면 안 가져가셔도 되고, 여자친구나 뭐 지인들에게 좀 많이 쓸 거라면 가져가셔야 돼요. 우표도 같이 가져가셔야 됩니다. 군대에서 나눠주는 봉투는 우표 없이 보낼 수 있지만 여러분이 가져가는 우편 봉투는 우표가 부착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가져갈 때도 우편 봉투가 규격 봉투하고 비규격 봉투가 있는데 이게 보낼 때 비규격 봉투가 우표 값이 많이 들어요. 더 비용을 많이 내야 돼서 만약 사신다면 규격 봉투가 더 나을 것 같고, 아무래도 여자친구한테 보낸다면 좀 예뻐야 하니까 그런 아기자기한 그런 거 가져가야겠죠. 아무튼 이런 거 참고하시고, 군대에서 우표 많이 붙이면 이게 더 빨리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실제로 등기 요금만큼 우표를 붙이면 그냥 편지가 등기로 바뀌어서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380원짜리 우표 6개 정도 붙이면 등기로 갈 거예요. 풀은 나눠줬던 것 같은데 부대마다 다를 수 있으니 우표 붙일 수 있는 풀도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라사랑 카드, 이건 빼놓을 수가 없죠. 여러분 무조건 챙기셔야 되는데 일단 현금은 챙기지 마세요. 도난 위험이 많고 만약 여러분이 가져가더라도 간부님이 다 회수해서 여러분들 나라사랑 카드 통장에 넣어줍니다. 나라사랑 카드 통장 하나면 다 살 수 있어요. 근데 나라사랑 카드에 돈을 넣어서 가져가야겠죠? PX 갔는데 잔액 없으면 되게 난감하잖아요. 잔액을 확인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이 뭐 휴대폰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잔액 확인할 수 없으니까 한 10만원? 그 정도면 정말 넉넉하게 충분히 쓰실 거예요. 또 입대 이후로는 매달 10일에 월급 들어오니까 그거 쓰시면 됩니다. 참고로 나라사랑 카드는 2개, 국민은행, IBK 2개 다 만들어서 가세요. 혜택이 2개 다 달라서 때에 따라서 섞어 쓰면 됩니다. 적금도 입대 전에 미리 만들어가는 거 추천합니다. 휴가 나와서 만들면 이 금리도 센데 그 사이에 공백 기간이 아깝잖아요. 최대한 많이 얻기 위해 미리 만들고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다음 개인 상비약. 따로 드시고 계신 약이 있으면 들고 가셔도 됩니다. 대일밴드나 후시딘 이런 거는 다 구비돼 있어가지고 안 들고 가도 되고, 진짜 꿀팁인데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 도와주는 건데 진짜 추천합니다. 딱 입대를 하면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아무래도 낯선 환경과 약간 긴장도 하고 짬밥도 약간 어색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훈련소 기간에 변비를 되게 사람들이 많이 걸립니다. 변비가 아니더라도 똥을 잘 못 싸요. 막 3, 4일마다 한 번? 아니면 그 한 번도 되게 토끼똥 있잖아요. 이게 조그만하게 통통통통통통 해가지고 식사 중이시거나 더럽다면 <laughs> 죄송합니다. 소화 잘 되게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소화 도와주는 영양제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PX에서도 팔아요. 이거 PX에서 산 건데 15,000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10,000원? 15,000원? 그 정도 했고, 약들은 평소에 먹던 약이라고 하면 웬만하면 뭐 마약 아니고 뭐 그런 건 다 허락해 줍니다. 근데 이 소화장애가 신기하게도 좀 처음에만 그래요. 이게 또 나중에 짬밥 먹다 보면 적응되고 그러면 나중에는 소화 다 잘 됩니다. 다음, 비누, 샴푸, 바디워시, 샤워타올. 훈련소별로 다르긴 한데 반입 가능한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어요. 저는 안 돼가지고 집으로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일단 들고 가보세요. 입대하면 비누 딱 하나 줍니다. 그걸로 머리 감고 바디워시로 쓰고 하니까 금방 써요. 나중에는 진짜 비누도 모자랐는데 요즘은 PX 간다고 하니까 거기서 사셔도 될 거예요. 샤워타올은 제가 훈련소 때 PX에서 품귀 현상이 났는데 <laughs> 샤워타올 가져온 사람이 진짜 거의 없어요. 그렇다 보니 PX에서 많이 사서 이게 나중엔 물량이 없더라고요. 여러분은 일단 챙겨보세요. 그 다음 깔창. 깔창도 많이 가져가시는데 일단 전투화에 깔창이 있긴 있어요. 전 별 무리가 없었는데 혹시 평소에 쓰는 깔창이 있다거나 뭐 물집이 많이 잡힌다거나 하면 가져가세요. 근데 막 그런 게 아니고 꼭 살 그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여담인데 여러분 훈련소에 가면 모든 옷들과 신발의 사이즈 선택을 잘 해야 됩니다. 훈련소 때 선택한 사이즈가 여러분이 군생활 동안 계속 쓸 물건들이에요. 그래서 사이즈가 안 맞다 싶으면 바로 바꾸세요. 이게 되게 복잡한 작업이고 사람이 많으니까 짜증내는 간부님도 있고 약간 간부님 또 화내니까 무서워서 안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진짜 무조건 사이즈 맞춰야 돼요. 특히 베레모, 티셔츠, 활동복, 팬티, 신발, 전투복 진짜 하나하나 다 입어보시고 안 맞으면 진짜 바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진짜 이병들 새로 들어오면 사이즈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그 전역하는 선임이랑 또 바꾸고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진짜 이건 여러분 제가 부탁하는 겁니다. 사이즈 맞을 때까지 바꾸세요. 혼나더라도 <laughs> 바꾸셔야 돼요. 진짜 최악의 경우는 여러분의 월급으로 그 보급 나오는 군용품을 사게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건 제가 제발 이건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은 준비물은 아니고 더캠프라는 군대 어플인데 이 어플에서 위문 편지도 쓸 수 있고 다양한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깔아도 되는데 훈련소에서 인터넷 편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나 여자친구에게 이 어플 깔으라고 알려주세요. 뭐 신교대마다 다음 카페 쓰는 곳도 있고 입영식 때 안내를 다 해주지만 뭐 미리 깔아서 나쁠 건 없잖아요. 가져가도 쓸데없는 물건, 손톱깎이, 면도기, 세탁망 이런 거 다 보급해줘요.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휴지는 주긴 주는데 약간 비염이라던가 화장실을 엄청 자주 간다거나 휴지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진짜 휴지를 많이 쓴다는 사람만 가져가세요. 훈련소 때 보면 휴지를 주는데 잘 안 써서 쌓여있는 사람이 있고 주는 족족 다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휴지 쌓여있는 동기한테 하나 달라고 부탁하기도 하고 그래요. 물론 PX에서도 살 수 있으니 진짜 휴지를 많이 쓰지 않는 이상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딱 입대하실 때 되면 이거 들고 가도 될까 하는 애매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전기면도기, 샴푸, 바디워시 들고 왔는데 안 된다고 다 <laughs> 반납당했어요. 그리고 유리용기 안 됩니다. 무조건 플라스틱 용기로만 된 그런 거 됐고, 그리고 로션 안 말했네요. 로션 가져가세요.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훈련소마다 다르고 간부님마다 달라요. 허용되는 기준이. 일단 들고 가서 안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입고 간 옷 있잖아요. 이거 다시 집으로 다 돌려보내거든요. 신발하고. 그때 같이 넣어서 집으로 보내시면 돼요. 입대할 때 제발 바리바리 싸들고 가지 마세요. 그냥 가볍게 백팩 한 개나 그냥 가벼운 상태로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미니멀리스트라면 그냥 몸하고 나라사랑 카드, 신분증 그 정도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다 줘요. 신발, 양말, 속옷, 수건, 모자, 장갑, 실, 바늘, 손톱깎이, 면도기. 그리고 요즘은 대부분 PX를 가기 때문에 필요하면 거기서 구매하면 됩니다. 하지만 PX를 언제 갈지 모른다는 것과 수많은 사람이 이용하다 보니 특정 제품 재고가 없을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고 정말 필요한 것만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입니다. 이상이 아니고 깜빡한 게 몇 개 있는데 이어플러그하고 수면안대, 잠잘 때 예민하신 분들은 챙기세요. 16명이 있는 생활관에 한 명이라도 코 고는 사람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어플러그는 사격 때문에 보급을 해주는데 그래도 챙기세요. 사격 때 이어플러그는 화약고 먼지 끼고 까매지거든요. 또 이어플러그 잃어버리면 되게 뭐라 해요. 한 개밖에 없다고. 그래서 여분 챙기시고 수면 안대가 꽤 유용할 수도 있어요. 군대는 잘 때 취침등이라는 걸 켜고 잡니다. 이게 되게 약하고 좀 그런 불인데 은근 신경이 많이 쓰여요. 수면 안대 없으면 수건이나 옷으로 눈을 덮고 자도 되는데 아무래도 수면 안대가 좋겠죠? 마지막으로 이건 준비물 얘기는 아닌데 훈련소 병이란 게 있어요. 훈련소에서만 있는 병인데 이게 많은 사람들이 밀집된 환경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한 명이 감기에 걸리면 이게 진짜 급속도로 전파됩니다. 또 훈련하다 보면 먼지 많이 먹어서 기관지도 안 좋아지기도 하고요. 저도 이 감기 걸려가지고 더운 날에 엄청 고생했는데 불침번 설 때마다 뜨거운 물 받아서 목을 따뜻하게 축인 그런 기억이 있네요. 훈련소 가시면 위생 정말 신경 써주세요. 손도 자주 씻고 마스크 잘 쓰시고 면역력 약하신 분들은 약국에서 평소 자주 사 먹었던 약 있잖아요. 그런 거 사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없어도 의무대에 가서 처방해주긴 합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훈련소 수료하는 순간 이 병은 낫습니다. 좀 안 믿기실 것 같은데 진짜 그래요. 그럼 군대 잘 다녀오세요.